오늘 무신사 스튜디오에 짧아 끈이 이렇게 해서 촉촉촉촉 너무 예쁜데? 와, 너무 괜찮은데?
괜찮네.
여기서부터 이십칠 센티미터죠. 나누기 이는 십삼 점 오. <laughs> 밥을 먹어라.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 선물 이렇게 줄 때 너무 알고 싶으면 모르고 싶어지는 거랑 비슷한 거죠.
음.
전공자예요, 사실. 가방을 만들러 왔습니다. 회복 혹시 수정사항이 있을까 해서
그쵸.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여기 한 번만 눌러줘.
어디요?
요거 조금만 일로 와. 아, 됐다. 그거 왜 박은 거 다시 떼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걸 한 방에 박았었어야 되는데 지금 두 번 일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아, 이거, 이거 언제 다 떼죠?
왜요? 왜, 왜, 왜?
아, 이거를 한 방에 박았어야 되는데 지금 괜히 이렇게 하면 두 번 일하거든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그거 있어.
그게 뭐.
아, 또 도구가 있어요?
얘네들은 남았어요.
잘했어요.
뭐가 남았죠? 아, 여기 너무 더워.
이게 포켓, 포켓이었는데 작아.
어, 덥다. 음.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어? 만들 수 있다. 뭔가 파우치를 제 아니면 노트나 화장품을 넣고 다닐 수 있는 파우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혼잣말을 하지 했는데 영상 찍고 있는 거였어.
아,
네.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틈새라면 맛있죠.
예? 이렇게 아무 말대잔치 한다고?
저는, 저는 오늘 무신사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그거는 왜 떼고 있어요?
<laughs> 아, 이거 두 번 일하고 있어.
<laughs> 한 방에 박았어야 되는데 지금. 아, 이게 가방 끈이거든요. 저희가 만드는 이렇게 가방 끈.
걸리버에겐 가방끈이 짧죠?
이게 어깨 끈은 어깨에 거는 끈인데 제가 몸이 너무 커서 그냥 토트 정도가 돼버렸습니다.
몸이 너무 커서.
봐봐, 진짜 커. 이게 짧아 끈이.
진짜 짧지 않아요? 이거?
어.
여기다 가방을 다를 거예요. 저 스테이플러라고 하죠? 스테이플러 맞죠?
원래 정식 명칭이 스테이플러인가요?
스테 스테이 어, 스테이플러.
응.
응.
호치키스가 사람 이름.
스탬플러라는 말은 어디서 나온 거죠?
스탬프와 <laughs> 스테이플러에 네,
아,
합성어인가요?
도장 찍듯이.
아, 호치키스는 일본 말인가요?
<laughs> 네, 그게 아, 그렇다고 합니다.
사람 이름.
아, 진짜요?
누구?
발명, 발명한 사람.
네, 여기 나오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람이에요.
유레카네요.
네, 이렇게 생기신 분이 그 사람 이름 왜 나오죠?
이거 뭐 어떻게 하려고?
근데 스테이플러를 만들었나요?
네.
어, 아시는 분인가 봐요?
네?
이거를 이렇게 한 상태로 시접 일 센티미터 부분만 바느질을 한 다음에 뒤집으면 안 돼요?
박아서 뒤집어.
원래 보통 그렇게 하지 않나요?
이거 되죠? 선생님. 이렇게 해서 촉촉촉촉촉촉촉 한 다음에
응.
뒤집어 까지 않아요, 보통 원래?
네, 그러니까요.
돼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박을, 지금 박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네.
어, 박는 거예요? <laughs>
박아도 되고 찝어도 되고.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박는 게 맞잖아요. 이건 지금 샘플이라서 찝는 건데 이거를 한 번에 그냥 이걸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박고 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그냥 이거를 쭉 박아서 뒤집으면 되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 말이죠.
응.
어? 그런데 여기와 여기가
응, 다르네.
무인양품에서 파는 볼펜이에요.
갑자기.
무인양품.
갑자기 하울이 됐다, 하울. 형도 이제 그거 해야 돼요.
뭐?
구독.
그거, 어? 그, hi, 뭐 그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 어, 뿌잉뿌잉.
밸런스님들 hi.
벨하.
막 이렇게 밸런스. <laughs> 약간.
부탁드려요. 그거, 그거 해야 돼.
균하.
제가 지금 에세이를 쓰고 있어요.
그것도 홍보잖아.
고래같이 생겼죠, 고래.
잠깐, 이거 주물러 봐요.
점점 안으로 들어간다.
가끔 이걸, 가끔 이걸 손에 박는 사람들이 있어요. 손에 박으면 안 됩니다. 여기, 여긴가?
응.
돌려서.
잘한다.
응?
어?
죄송합니다. 아니, 유튜브, 유튜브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노렸다.
어.
노렸다.
아까 저 이 소리가 안 나더라고. 다시 했어. 이, 어, 이, 예. 이렇게.
네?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십칠 센티미터죠.
가방 끈?
나누기 이는 십삼 점 오. <laughs>
뒤집으면 여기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음, 세상에 안 존-, 존재하는 애가 아니야.
아닌가요? 아, 진짜.
아니, 뭐, 그러니까 어떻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예, 이렇게.
아니야, 얘네 안에 들어갔어.
그러니까 안에 뒤집잖아, 가방을.
뒤집으면,
예, 그러니까 뒤집으니까요.
뒤집어도 얘가 위잖아.
어, 일단 해보자. 모르겠다, 나도 헷갈린다.
뭐 지금 세 명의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게 원래
일 번,
정리 안 돼. 그냥 해.
일 번이 저예요. 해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안 그랬잖아요. <laughs>
얘를 일일이 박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뭐라는 거야?
와, 근데 이거 뒤집히려나 이거?
뒤집혀. 뒤집힌다 아주.
근데 오빠, 가방 끈은 뒤집고 나중에 박는 게 맞는 것 같아.
응. 진짜?
어, 뒤집어 봐.
안 뒤집힐 것 같죠?
어, 뒤집어 보면 알게 될 거야. 내 말이.
이것 때문에 안 뒤집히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가방 끈은 마지막에 다는 거야.
아, 그래요?
응. 뒤집어 봐봐.
역시 우리는 하수였다.
아니야, 아직. 아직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어. 아직 아무.
아무 일도 없었다.
응.
네, 거기.
센터로 표시. 그렇죠. 거기까지. 너무 예쁜데? 약간 위로 올라가야 되겠는데?
약간.
응, 아주 미세하게.
저 주머니가
약간. 한, 한 일, 일 센티미터?
어, 어, 어. 그거 우리 적어놨어, 노트에.
일 센티미터 정도. 네, 그, 어째 적어놨죠.
어.
괜찮네.
와, 너무 괜찮은데?
음.
이것까지 하고 나가서 밥을 먹든지. 우리 밥 먹었는데, 근데?
응. <laughs> 밥을 또 먹는다고?
하나 더 못 만들 수는 아니구나.
아니, 엄청 많아요.
어, 어, 맞네.
어, 근데 아까 했었는데. 아, 하나 더 넣었구나.
네, 여기.
음.
배가, 배가 지금 텅 비었죠? 넣어주겠습니다.
되게 빨리 쓰네.
네, 밥을 먹어라. 됐다.
밥을 먹어라.
나는 되게 중요한 집중을 해서 할 땐 그걸 안 봐.
뭘 안 봐.
그러니까 뭔가 엄청 엄청 집중할 땐 걔를 안 봐.
응,
사진 찍을 때인데, 사진 찍을 때도 그러는데 얘를 찍어야 되잖아?
응, 응, 응.
계속 보고 있다가 사진 찍을 때 다른 데 보고 찍어. 셔터 누를 때.
<laughs>
응? 뭐지? <laughs>
<laughs> 그러니까 너무 알고 싶으면 모르고 싶어지는 거랑 비슷한 거지.
뭐지?
아니 무슨 말인지 몰라? 그러니까 내가 너 이렇게 보다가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찍어. 계속 보고 있다가.
아, 어,
잘 모르겠지만, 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 선물 이렇게 줄 때 <laughs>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지.
음.
수줍이 많은.
아니, 느낌 많이 나는데, 근데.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말렸던 뒤집기 전에 끈달기가 네, 문제가 없었습니다.
응. 근데 실제 막 옷 만들고 가방 만들고 할 때도 엄청 뒤집기 많이 해.
예, 제가 전공자예요, 사실.
엄청난 사실이다.
아, 아,
의상,
엄청난 사실이다.
의상 디자인과를 나왔습니다.
맞네요. 잊고 있었습니다.
네, 나왔지만 옷은 사입죠.
그럼 오빠 학교 다닐 때 미싱도 했겠네?
손도 막 찝어보고 공업용으로 손도 받고 했지.
카카?
아니 아니 그 미싱이 있어.
그 공업용 미싱이 따로 있어.
바늘이 엄청 두꺼워. 청바지 같은 거 하는 거.
음. 어우.
힘이 엄청 세.
근데 그거 하다가 애들이 졸아 야작하고 막 이러느라고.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아, 안 되겠다.
음.
해주세요. 계속 자기가 할 줄 안다고 하고 <laughs> 길이를 삼십칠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그래요?
응.
삼십육으로 했는데.
삼십육 가자, 삼십육.
삼십칠로 해요?
왜냐면 요게 아까 울더라고. 아, 일단 여기까지 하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가방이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